넌 꿈이 있니?
꿈? 뭐부터 시작하지?
내 환경이 무슨 꿈이야.
공부하기도 벅찬데 꿈을 생각하는 게 사치는 아닐까?
에이, 꿈꾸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 꿈 없는 친구가 훨씬 많잖아.
일단 되는 대로 살고 꿈은 나중에 생각하자. 월드비전은 너희들이 소중하게 품고는 있지만 처한 형편과 환경, 학교와 시대의 분위기 가운데 잊고 지나쳐버린 꿈에 집중하기로 했어. 왜냐면 꿈은 모든 아이들이 가지는 기본 권리이고 어떠한 삶을 살 것인가에 대한 방향을 결정짓는 중요한 열쇠이기 때문이지. 그래서 월드비전은 이천십일 년부터 십일 년 동안 너희들의 꿈을 지원해왔고 꿈꾸는 아이들 브랜드도 만들었어. 그리고 작년 한 해만 해도 삼백팔십 개의 파트너 기관들과 함께 팔천백구십이 명 너희들의 꿈과 미래를 지원하는 일을 했어. 어때? 멋지지?
그리고 너희에게 꼭 필요한 지원을 하고 싶어서 꿈과 관련한 조사도 세 번이나 진행했어. 이천십칠 년 첫 번째 조사에 오천칠백 명, 이천십구 년에는 육천백 명의 친구들이 참여했고 그 결과를 통해서 꿈은 참 힘이 세구나 하는 걸 분명하게 느끼고 확인했지.
올해에도 오천여 명의 친구들이 이 조사에 함께해 주었어. 이 조사에서도 확인한 건 꿈이 있는 친구들이 확실히 더 행복하고 미래의 희망을 가지고 있으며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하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삶에서 힘들고 버겁고 어려운 일을 경험해도 꿈이 있는 친구들이 더욱 빨리 극복한다는 걸 알 수 있었지.
한 가지 더! 코로나로 인해 아이들이 그동안 해왔던 대면 활동들이 사라지면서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적어졌다는 거야. 우리는 조사를 통해서 너희가 꿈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경험하며 미래를 준비하고 싶어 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어. 또한 너희가 꿈을 꾸는 데 있어서 지속적이고 장기적인 지원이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지. 이를 위해 가정, 학교, 지역사회까지 일상적이고 전문적인 거점이 필요하다는 것도 발견할 수 있었어.
월드비전은 앞으로도 시대의 흐름에 맞게 가장 적합한 방법으로 너희들의 꿈을 계속 지원할 거야. 그리고 많은 파트너들과 함께 모든 아이들이 꿈꿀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하는 데 노력할 거야.
대한민국의 미래인 아동들뿐 아니라 이걸 보는 모든 어른들도 아이들의 꿈을 위해 함께해준다면 앞으로도 더 멋진 세상이 되지 않을까?
우린 기대해. 모든 아이들이 꿈을 꾸며 자신의 미래를 아름답게 그려나갈 수 있기를. 그리고 이걸 보는 너의 꿈도 이루어지기를.